다음 주에 이제 통도사 갔다 올라가겠나.
꾀꼬리 찾으러 가시게요?
거기서 쓰신 거잖아요. 그럼 그 거기서 내려오시는 길에 이거 쓰신 거예요?
음.
조용필 선생님이?
그 아이디어가 번뜩인 거지.
음.
음.
음. 같이 가가지고 기도하면은
어. 그럼 다 같이 기운 한번
아.
좀 이게 13개가
싹 받고 어 그죠.
저는 아버님 목사님이셔가지고.
포함이 다 된 목사님이셔?
아니 저는 네,
각자의 자리에서 파이팅하는 걸.
아니 어디 이게 어, 잘.
국민 가수의 무대를 통해 종교의 대통합을 보여주는. 와, 너무 좋네요, 형.
와.
야, 공기 좋고 바람도 별로 안 불어.
그러니까 아니 오길 진짜 잘했어요.
어.
너무 멀어서 힘든 거 빼고는.
딱이네. 야, 꽃 봐라, 꽃. 꽃 봐라, 꽃. 어, 서울에 어디 이런 꽃이 있냐.
어, 향이 좋은데요? 마스크를 뚫고 들어오는 것 같아요.
어.
이 못 찾겠다 꾀꼬리를 재해석한 가수 중에 유일할걸요.
야, 답, 여기까지 답사까지 와가지고 한 가수는 없지.
이건 진짜 진심이에요. 진짜 이런 데 있으면 뭔가 좋은 노래, 막 좋은 글 이런 거 나올 것 같아요.
음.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어. 아니요. 예.
안녕하세요.
네. 여기 이제 조용필 선생님께서 여기 계셨었다는 얘기를 듣고
어, 계신 것은 아니고 그때 왔었을 때는 보기는 했지.
어 진짜 그랬어요?
아.
아, 그 상황을.
근데 어, 그때가 80년도인가.
어.
예, 그때였었는데 뭐 안내를 어, 이제 내 은사 스님이 이제 그때 하셨었는데 그 뭐 조용필이가 와가지고 노스님한테 인사드렸는데 네 뭐 하는 놈이고 그러니까는 가수 노래하는 가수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거기서 꾀꼬리라구나 그랬- 그랬단 말이야. 거기서
아.
음,
이제 그다 이제
어, 그럼 그게 진짜네요.
예.
예, 그 그런 말씀 하셨어요.
진짜야.
그 이제 이 방이시라고 말이에요.
아.
아, 여기서 계셨구나.
아,
어, 여기, 여기 계시는구나.
정봉 스님?
경봉스님 맞아.
네, 그분이신가 봐요.
어.
아.
여기 계신다고 들어가지고 왔는데 진짜 초상화 계시네. 자, 왔으니까 우리 인사 한번 어,
예.
네.
드리자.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마음속으로 비는 걸로.
네.
아.